자, 원이랑 직선의 위치 관계는 몇 개에서 만나니? 이런 걸 묻는 거야. 맞지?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보면 원이랑 직선이 요렇게 만나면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
개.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얘는 얘는 안 만나는 거겠지.
한 개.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위에 거는 비추, 밑에 거를 추천합니다.
왜요?
얘는 계산이 좀 길어요. 그래서 이제 밑에 방법을 선택을 하는데 밑에 방법은 뭐냐면 이 원의 중심이 있을 거야, 맞지? 그리고 얘는 직선이니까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만들 수 있죠. 우리 그때는 D라고 하잖아요. 그 다음 이만큼은 원의 반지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거리 D랑 반지름이 누가 더 크냐, 그거로 내가 몇 개의 점에서 만나는지 판단할 수가 있어. 자, 우선은 원과 직선이 몇 개에서 만나라? 두 점에서 만나라.
두 개.
그럼 먼저 원이랑 직선을 일단 한번 그려보는 거야. 대충 그리면 돼, 알겠지?
네.
그래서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우리는 D라고 한다 그랬죠?
네.
그리고 반지름이라는 거는 이 전체를 뜻하는 거잖아. 그럼 누가 더 큰 거야?
네. R.
그러면 D랑 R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라는 거지. 그럼 너희는 D를 구하면 돼.
네. 네.
D라는 게 점과 직선 사이 거리거든.
네.
그러면 이 점은 원의 중심이야. 뭐 콤마 뭐?
콤마 마이너스 삼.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이 직선은 이거잖아. 이 양. X 더하기 Y 빼기 K는 영이겠지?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루트분의 절대값 이렇게 쓸 거죠.
네.
여기 뭡니까?
네. 이.
이 올 거고 이랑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요게 D야, D.
K.
그리고 반지름이 지금 얼마야? 그다음 반지름은 루트 오거든? 요런 대소관계를 가져야 돼요. 근데 절대값 안에서 둘 다 마이너스일 때는 둘 다 플러스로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네.
곱하면 루트 얼마?
십.
자, 절대값이 루트 십보다 작으면 요 아이의 범위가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K 범위는 루트 십 빼기 일 마이너스 루트 십 빼기 일 되겠지?
네. 네.
얘가 삼 점 얼마잖니?
네.
얘는 그럼 이 점 얼마겠네?
네.
마이너스 삼 점 얼마에서 마이너스라면 마이너스 사 점 얼마.
마이너스 사 점
그 사이에 들어있는 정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일곱 개.
여기까지 됐지? 그래서 일곱 개. 자, 두 번째는 접한다. 접한다는 건 몇 점에서 만나는 거야?
한 점.
이제 상황을 그려보면 원과 직선이 이런 관계겠지?
네.
그럼 이게 반지름이면서 뭐야? D지.
D.
그래서 D랑 R이 어떻다? 같다.
같아.
자, 이 중심은 얘가 지금 무슨, 우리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얘들아?
고쳐요.
고쳐야겠지?
X 플러스 삼의 제곱.
그러면 x제곱과 육 엑스를 가지고 x 플러스 삼 제곱하고 빼기 구 하시고, 그 다음 얘도 해야 되죠.
저기 거기 있는데.
플러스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빼기 사 하시고 플러스 구 하면 돼요. 이제 없어지고요. x 더하기 삼 제곱 y 빼기 이 제곱은 사 하면 되겠지?
아,
자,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은 뭐야? 마이너스 삼 이니까 요 점이 지금 마이너스 삼 이고 반지름은 이, 요거 길이가 이잖아.
마이너스 삼, 이. 이, 사, 이.
그러면 우선 d를 먼저 구해야 되거든. 그러면 중심 마이너스 삼 이랑 요 직선 넘어가면 엠엑스 마이너스 y는 영.
네. 마이너스 mx 플러스 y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 m제곱 더하기를 쓰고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이, 얘가 d잖아.
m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그게 반지름 이랑 같다.
사.
자, 그러면 절대값 안에 음수는 양수로 바꾸고, 자, 양변 뭐 할까? 제곱할까? 그럼 구 엠 제곱 십이 엠 플러스 사, 그 다음 사 엠 제곱 플러스 사. 넘어가면 오 엠 제곱에 십이 엠은 영이지.
네.
m 몇 개 나와?
두 개.
두 개 나오지. 뭐랑 뭐?
영이랑
영하고.
영이랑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마이너스 오분의
자, 왜 두 개인지 한번 이해를 해보자. 이게 지금 중심이야더라. 마이너스 삼 이잖아.
네.
반지름 이니까 이렇게 생겼지.
네.
자, 그 다음에 엠엑스라는 직선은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이지.
네.
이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얘랑 접하는 직선이 되려면 이렇게 생긴 것도 있지만 이렇게 생긴 것도 있지.
네. 네.
그래서 그 점이 원 밖에 존재하는 걸 알 수 있다면 반드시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야 돼.
두 개.
근데 이거는 원래 가로로 줄 긋는 건 기울기가 얼마야? 그래서 여기 나온 거야.
음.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요거다. 근데 우리가 지금 궁금한 거는 m들을 다 더하는 거니까 이 둘을 더해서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원 위에 P가 있다, 맞지?
네.
그리고 P에서 이 직선의 수선의 발을 내렸고 그 선분 길이가 짧아야 된다 그랬어.
네.
그러면 원이 이렇게 있는데 직선이 이렇게 있나 보다. 그러니까 뭐 수선의 발을 내렸다 이렇게 표현하겠지.
네.
그러면 어디서 내린 게 제일 짧아 이 말이야.
저기 저기서.
중심과 연결한 거.
당연히 제일 가까이 요 어디겠지.
네.
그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이 원의 중심에서 내려.
아, 반지름을 빼요.
그때 요 점 있지. 여기가 제일 짧은 거야. 그럼 우선은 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첫 번째로 먼저 구하고 거기서 이 원의 반지름을 빼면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어준다라는 거.
아, 반지름을 빼요.
그러면 이 원을 먼저 표준형으로 만들면 y 빼기 이 제곱 빼기 사지?
네.
그럼 넘어가서 는 사 맞아?
네.
그럼 중심이 뭐야?
영 콤마 이.
자, 중심이 영 콤마 이고 요 직선이 지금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칠은 영이죠?
네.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면
이십오 분의
영, 이 들어가면 팔이랑 지금 십오.
십오.
그럼 이거 오분의 십오니까 얼마야? 삼이지.
삼.
요게 삼이야. 반지름이 지금 얼마야?
이.
이잖아. 이게 얼마 돼야 돼?
일.
일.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일. 사 번에 보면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 이렇게만 말했지. 그러면 삼 콤마 사라는 점을 직선이 한 개야?
아니요.
여러 개겠지. 삼 콤마 사를 지나는 직선은 많은데 그 중에서 원점과의 거리가 최대인 직선을 찾아봐라. 자, 우선 봐봐. 삼 콤마 사가 있어. 자, 이 점을 지나가는 직선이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엄청나게 많을 거잖아.
네.
그 중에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제일 긴 거를 찾아야 되는 거야.
직선.
자, 우선 생각해봐. 얘가 이렇게 되면 거리는 요만큼이지.
네.
맞지? 요렇게 되면 거리는 아까보다 어떻게 됐어? 줄어들었지. 맞지? 근데 이렇게 되면 거리가 얘보다는 길긴 하잖아. 근데 그러니까 지금 직선이 뭐 상황이 이제 이렇게 점점 늘어나면 거리가 점점 더 어떻게 되니?
늘어나요.
길어지는 거 보이지? 그럼 이제 언제가 제일 길까라고 하면 요거 길이가 뭐가 되게 하는? 그 거리가 되게 하는 이 직선이 거리가 제일 길 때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이 직선은 지금 지나가는 점이 뭐야?
삼 콤마 사.
기울기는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를 뭐라 하냐면 미지수 뭐 할까?
A. K. Z.
A.
P. A. A.
A 할게요. 무난한 거 갈게요. 그러면 y 빼기 사는 a 쓰시고 x 빼기 삼이라고 쓸 수 있겠죠?
네.
전개해서 일로 넘길게. 그럼 ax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사 루트
A 제곱
a제곱 플러스 일 있고 영, 영 들어가고 그게 이거 길이잖아.
플러스 사. 네.
얘가 삼, 사니까 오가 되겠지.
네.
그럼 는 오인 거야. 그러면 절대값 마이너스를 바꿔서 쓰는 거 상관없는 거 아시죠?
네.
그다음 오 루트 a제곱 플러스 일입니다.
제곱해요.
자, 그러면 구 에이 제곱에 이십사 에이 플러스 십육은 이십오 에이 제곱 플러스 이십오고 일로 넘어갈게요.
팔. 네.
그럼 십육 에이 제곱 이십사 에이 플러스 얼마? 구는 영. 그 얘는 사 에이 플러스 삼 제곱이죠.
네.
A 얼마? 자, 그럼 이 직선이 그냥 멀쩡해진 거야, 얘들아. 맞지?
네.
자, 그리고 이제 새로 푸는 거 문제 계속 봐야 돼. 끝난 게 아니야. 자, 그럼 이 L 직선은 뭐였다고 지금?
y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있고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삼 들어오는 거잖아. 이렇게 하면 플러스 사분의 구, 사분의 구에다가 넘어오면 플러스 사잖아.
플러스 사분의
사분의 얼마? 이십오. 됐지? 그럼 이제 그냥 다 필요 없는 거야. 자, 이런 게 L까지 구했어, 맞지? 그럼 계속 읽어보자. 원 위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의 최소. 그러니까 원이 이렇게 또 있는 거지. 원이 있지? L 직선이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언제가 거리가 제일 짧다고? 원의 중심에서 수선 내려가지고 요거 길이 찾는 거.
두 개.
그럼 이 원은 중심이 칠 콤마 오고 반지름은 일.
일.
그럼 우린 이거 찾고 이거 빼면 되겠다, 맞지?
네.
그럼 L 직선 이거 는 영으로 고칠게. 사를 곱하면서 다 넘겨.
사 와이
삼 엑스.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이겠지? 그러면 칠 콤마 오랑 이거 사이 거리는 루트 구 더하기 십육분의 절대값 칠, 삼, 이십일에 오, 사, 이십 빼기 이십오 맞아?
네.
오분의 십육.
십육.
그럼 이제 오분의 이게 십육이야. 근데 이거 지금 일이잖아. 여기 얼마야?
오분의 오.
오분의 얼마?
십일.
십일. 그래서 최소값은 오분의 십일인데
이십이.
거기다 십 곱하래. 그래서 얼마? 이십이. 얘들아, 원이 있어. 자, 원 위의 점 엑스 원, 와이 원이 있어.
개.
예를 들면 그림상으로 따지면 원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점이 있는 거잖아, 맞지?
네.
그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이거지.
네.
이 접선의 방정식에 공식이 존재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x제곱이라는 건 x가 몇 개 있어?
두 개.
두 개잖아. 그 중에 한 개를 요 엑스 원이라는 숫자로 바꾸면 엑스 원, x가 되겠지?
네.
얘 숫자야, 숫자. 엑스 원, 와이 원은 지금 뭔지 모르는 숫자야. 그 다음 y도 두 개 있지? 더하기 와이 원, y는 r제곱. 이거 일 차인 거 확실하지?
네.
일 차잖아. 숫자라 그랬으니까, 맞지? 요게 야의 답이야. 자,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는 또 원이 있어요.
네.
기울기가 주어진 어떤 접선을 찾는 거야. 자, 어떤 원의 접선을 찾는데 기울기가 정해져 있어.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라고 하면 기울기가 이인 접선 잡기잖아.
네.
여기 하나 그어질 수 있지.
네.
또 이쪽에도 한 개 그어질 수 있지 않을까?
밑에. 네.
이걸 바로 구하는 공식이 뭐냐면 y는 얘 둘 다 기울기 뭐지?
M.
그럼 엠엑스 이해했지?
네.
자, 풀마. 왜 풀마겠어? 두 개니까.
두 개.
y절편이 달라서 그런 거 알겠지? 그 다음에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자, 중심이 항상 영, 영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중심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네.
그 위에 점일 수도 있죠.
네.
자, 원래는 똑같아요. 얘는 뭐가 두 개예요?
기울기.
x 빼기 a라는 게 두 개 있죠.
네.
그럼 아까 내가 x가 두 개인데 그 둘 중에 한 개를 요거로 바꾼 거잖아, 그냥.
네.
그래서 대입한 느낌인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x 빼기 a가 두 개 있잖아.
네.
그 중에 한 개 x에다가 엑스 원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쓸 거지.
네.
맞아?
네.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그대로 쓴 거야. 똑같은 게 두 개인데 한 개는 x자리 엑스 원을 대입한 거지. 그 다음 더하기.
네.
그럼 마찬가지로 얘는 뭐라고 쓸 거야?
와이 원 마이너스 B Y 마이너스 B.
와이 원 마이너스 b에 y 마이너스 b는 r 제곱 이렇게 쓰는 거야.
K.
이해했어까지? 자, 그러면 얘도 그런 게 있다는 거잖아.
K.
맞지? 자, 이거는 여기다 쓸게요. x 빼기 a 제곱, y 빼기 b 제곱은 r 제곱이라는 게 있어. 기울기는 여전히 m이라고 합시다.
네.
그러면 생각해봐, 얘들아. 결국은 중심이 영 콤마 영인 아이가 어디로 이사 갔어?
A, B.
중심만 a, b로 이사한 거지.
그죠?
그러니까 중심만 이런 식으로 a, b로 이사한 거잖아.
네.
그러면 접선이 이렇게 따라 이사를 간 거지.
네.
그럼 접선 기준에서는 뭐 한 거야? 평행이동을 한 거야.
평행이동.
얼마 축, X축으로 얼만큼?
A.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만 한 거야.
B.
그럼 내가 여기 만들어낸 거 있지?
네. 네.
여기다가 Y축으로 B만큼 이사 갔으면 Y 빼기 B죠.
네.
X축으로 A만큼 이사 갔으면 X 빼기 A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쓰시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저기.
자, 그러면 얘들아, 요 문제를 이제 풀어볼게. 봐봐. 지금 이 오 번 문제는 우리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했잖아.
네.
그 중에 뭐에 해당하는 걸까? 자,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이게 삼 번, 이게 사 번. 세 번째 건 거 보여요?
나이스.
일 번, 이 번이 나왔어요.
자, 원 있고 기울기가 주어진 직선 찾기잖아.
네.
그러면 공식 알면 끝 아니야?
맞아요.
이 우리 이 공식은, 요 공식은 M과 R만 알면 돼.
네. 네.
그럼 M 얼마?
이.
이.
K.
R 얼마?
오. K.
루트 오.
루트 오.
자, Y는 엠엑스 풀마 R, R 쓰고 루트 M 제곱 플러스 일.
루트 사 더하기 일.
오.
K.
그럼 얘는 이엑스 풀마 오.
오. K.
이해했어?
네.
그럼 이제 넘어가자, 아들아. 얘가 y 말로 넘어가겠다. 이엑스가 있고 마이너스 y에 풀마 오는 영이잖아.
마이너스 Y. 마. 네.
그럼 a는 그냥 무조건 이지.
K.
근데 b는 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오일 수도 있지만 어차피 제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오. K.
그래서 사 더하기 이십오 해서 이십구. 자, 육 번 볼까? 자, 처음에 주어진 직선의 수직.
네.
수직하면 떠올라야 되는 거.
기울기
기울기 곱이 얼마? 마이너스 일. 자, 얘는 기울기가 뭘까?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어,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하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지. 그러면 수직인 i는 기울기가 뭐가 돼야 되죠? 그렇죠. 기울기가 루트 삼인 직선이 지금 필요한데 그 기울기가 루트 삼인 직선이 이 원에 접한다 라고 했지.
오케이. 예.
기울기가 주어진 거지.
B는
그러면 M과 R만 알면 되겠죠.
네.
공식이 아까 공식만 말해보죠. 공식이 뭐였죠?
Y
엠엑스 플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뭐야?
대입하면 돼요. 그래서 Y는 루트 삼 엑스 맞죠?
플마 일
플마 일 루트 삼 플러스 일. 루트 삼 엑스 플마 이. 자, 칠 번 보자. 여기 지금 동그라미 할 단어는 위의 점이야. 자, 우리 아까 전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위의 점에서의 접방 공식은 엑스 원, x, 와이 원, y는 r제곱. 맞지? 그럼 이 이 사가 이거 역할을 하는 거지.
네.
그러면 엑스 원, x라고 할 거니까 이 엑스 맞니? 그 와이 원, y니까 사 와이는 이십이 얘가 말하는 접선인 거야. 그 접선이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거니까 x절편 얼마? x절편은 y 영 들어가면 십, y절편 x 영 들어가면 오, 이 삼각형 넓이는 이십오 됐나요? 자, 일단 아들아, 원래 원에서 접선의 방정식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원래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 공식으로 따지면 엑스 원 엑스, 와이 원 와이는 알제곱이라고 했던 거. 그 다음 두 번째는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y는 엠엑스 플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얘들은 당연히 공식이 있으니까 쉽잖아. 만약에 문제가 나오면 맞추라고 내는 거겠지? 자, 세 번째는 뭐냐면 밖의 점이에요.
위기빵.
자, 원래 시험에는 이 밖의 점 문제가 제일 많이 나온다, 알겠지? 여기는 일단은 이것만 딱 써놓고 이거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인 거야. 푸는 방법을 알려줄 거야, 알겠죠? 자, 이거를 이용한다가 다야, 그냥.
네.
그러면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지금 이 원은 중심이 뭐야?
중심이요.
영.
반지름은 삼인 원 이렇게 있지.
삼. 그죠.
자, 이렇게 생긴 원이 있는데 마이너스 육, 영이라는 점은 여기 있을 거 아니겠니?
네.
여기 이제 마이너스 육, 영 있는 거야.
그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거한테 접하는 게 몇 번 생길까?
개.
이쪽으로 한번 생길 수 있겠고 이쪽으로 한번
그죠.
생겨요.
생길 수가 있겠지.
그죠.
우리는 이걸 찾는 거야.
네.
알겠지?
그죠.
그럼 이 직선은 지나가는 점은 알지.
네.
근데 기울기는 알아 몰라?
몰라요.
모르지. 그래서 우리가 지나가는 점은 마이너스 육, 영이고 기울기를 m이라고 하는 그 직선을 찾으면 y 빼기 영은 기울기 쓰고 x 빼기 마이너스 육이라고 쓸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한 개를 가지고 이 두 개를 동시에 구해야 되는 거니까 이 m 값을 몇 번 구해야 되는 거야?
두 번.
두 개. 그러니까 두 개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했지?
네.
그런데 이 노란색들은 이 원한테는 접선이지.
네.
그 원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났어?
두 개.
따로따로.
한 개.
따로따로 생각해봐. 원과 이 직선은 몇 개의 점에서 만나? 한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계산을 한번 하지만 동시에 m 값이 두 개가 나올 거야. 알겠지?
예.
그러면 아까 우리가 처음에 시작했던 게 원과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원의 중심에서 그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과 어떻다 그랬어? 같다라는 걸 이용해서 풀어야 된다라고 했지. 얘가 그 얘기인 거야, 지금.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 그렇다면 이 원의 중심이 뭐지?
영,
영, 영이고 이 직선이나 이 직선을 이렇게 표현했잖아.
네.
그거는 우리가 는영으로 쓸 거니까 엠엑스에 빼기 y 더하기 육 엠은 영이라고 하겠지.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d를 먼저 찾는 거야. 그럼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분의 영, 영 들어오면 육 엠 되겠죠.
네.
그게 이 원의 반지름 얼마랑 삼과 같다라고 하면 여기서 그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과 같아진 거야.
네.
그러면 너희 이제 이걸로 보낼 거잖아.
네.
그러면 절대값 육 엠은 삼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할 거지.
네.
요거 숫자는 나눠도 된다 알겠지?
네.
그럼 이거 뭐 할 거야? 이 엠 할 거지?
네.
자, 그러면 양변을 뭐 할 거야? 제곱을 하면 사 엠 제곱은
m제곱 플러스 일.
m제곱 플러스 일이고 삼 엠 제곱은 일이라서 m 두 개 나오는 거 느껴져?
네.
삼분의 일이니까 풀마 루트 삼분의 일이라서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럼 봐봐. m 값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으니까 저절로 두 개 나왔지?
네.
한 개는 이거고 한 개는 이건 거야.
네.
그래서 y는 한 개는 삼분의 루트 삼 엑스 더하기 얼마?
걸로 풀면 이 루트 삼. 한 개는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라고 해서 두 개가 이렇게 나온 거죠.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아.
그때 그 두 개에서 m과 n을 뭐라 그랬어? 곱하라 그랬는데 뭔지 알려주진 않았지. 그렇지만 둘의 곱은 어때 지금? 아마 같겠죠. 부호가 정해지니까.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다 라고 할 수 있겠지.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이지.
네.
그럼 아까 세 번째 거 아니야?
네.
원 밖에 접선을 그었어. 그럼 몇 개 그어져?
두 개.
무조건 두 개 그어지지. 근데 그 두 개가 무슨 관계래?
네. 직교.
직교가 뭐야?
어, 따로.
수직인 거 맞지? 그럼 얘들아, 이거는 내가 원을 그리고 점을 찍고 접선을 두 개 그리면 수직되게 잘 안 그려지거든.
네.
그래서 원을 먼저 그려놓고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렇게 그려 그냥.
아.
그러면 무조건 수직되는 접선이 나오게 돼 있어.
오케이.
알겠지? 그렇게 그리는 게 조금 더 유리합니다. 자, 그러면 요게 지금 뭐라는 거야? 영, A라는 거지.
네.
여기 접선을 이렇게 두 개 그었다 이 말이잖아. 그런데 얘가 지금 수직이니까 여기 원의 중심이 있잖아.
영, 영.
그 요게 요렇게 돼도 수직이지.
네.
이쪽으로 가도 수직이지. 그럼 얘도 알아서 수직 되겠지.
네.
그럼 무슨 사각형이니?
네.
정사각형 되겠지.
정사각형.
왜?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다 같아지겠지.
직사, 아, 네.
맞지? 얘가 지금 뭐라고? 영, 영.
영, 이,
반지름 얼마야? 이잖아. 얘도 얼마야?
이,
이지. 이, 이면 대각선이 뭐야?
루트 삼, 아니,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가 되겠지.
아, 까먹었어요, 쌤.
그러면 영, 영이랑 영, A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야.
네.
루트 A 제곱 아니야?
A제곱.
그게 이 루트 이인 거야.
오케이.
그럼 A 제곱은 팔이겠지.
팔,
뭐 찾는 거야? 양수 A니까 얼마야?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